시작. 야, 울뉴비 게임하지, 게임을. 아이씨, 내가 졌네. 아이씨.
이지 까까맨 아무것도 못하죠?
딱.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딱. 야, 그만해! 짝. 어이, 짝.
오케이. 오.
시작.
미안해. 근데 으지라고. 아, 호로로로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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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로로로로로.
짝. 아, 진짜 그만하라니까. 나는 잘 거야, 그냥. 짝.
으찌라고. 호로 호로로로로로 호로로로로로 멀리다가 호로로로로로 호로 모주기 호로로로로로 호로로로로로.
야, 내가 그만하라 했지.
응, 미안해.
이 야구 바다를 나가, 나가라고.
<laughs> 그래, 내가 나가줄게, 너를 위해서.
나를 위한 게 도대체 뭐야? 아, 나가라고 임마. 나간 다음에. 아, 저 울루비 녀석 진짜 드디어 나왔구나. 아, 이거 좀 자야겠어. 뭐야? 저 밖에 뭐 울루비 같은 놈이 있는데? 뭐야?
이라고. 우리 동네는 밤마다 우리 청소 그르그르 탕탕 그르그르 탕탕 또 다른 쪽으로 막 고리기 그르그르 탕탕 롤롤롤롤.
나 집 밖으로 나갈 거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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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울루비 집이었구나.
내 집이야 여기.
내가 무단 침입했었네. 어, 빠잉. 하고 시작.
응.
에, 에.
이지 까까.